신나게 일하세요. 사람들은 모두 높은 자리에 올라 떵떵거리며 살기를 원하죠. 아니면 일은 적게 하고 돈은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런 자리는 적은데 원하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모두 스트레스를 받으며 전전긍긍하며 삽니다. 그럴 땐 차라리 먼저 갈 사람은 먼저 가라. 빨리 가봐야 다리만 아프지. 뭐 난 천천히 간다. 이렇게 생각을 뒤집어 보세요. 그렇게 마음먹고 일하다 보면 오히려 평가나 임금에 대해 전전긍긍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스트레스도 덜 받게 돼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되겠죠. 이왕 일하는 것 그렇게 신나게 해보세요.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면 마음이 가볍고 편안해지고 몸과 마음 속에서 생기 있는 에너지가 솟아납니다. 반대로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는 습관이 있으면 잠시라도 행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연습을 자꾸 하세요. 아침에는 오늘도 건강히 살아있고 할 일이 있어 감사합니다 라고 긍정적인 기도를 드리시고 친구에게, 부모님께, 동료에게, 남편이나 아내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세요. 나는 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복을 부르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바라는 일이 잘 안 될 때 나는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하고 푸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복을 논하는 것은 공짜로 얻으려는 마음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면 그냥 돈이 없을 뿐이지 복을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될 정도로 곤궁한 것이 아니라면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형편에 맞게 생활하고 취하면 됩니다. 이 말은 가난하게 살라거나 일이 뜻대로 잘 안 되는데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늘 나는 가난하다. 되는 일이 없다. 뭔가 부족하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보다 보면 안색이 안 좋아지고 마음도 불편해지고 내 운명도 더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이 없다고 생각될 때는 지금에 감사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베풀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오히려 복이 더 들어오게 됩니다. 봉사는 희생과 다릅니다. 봉사를 하다 보면 내가 한 일에 대해 남의 인정을 받거나 칭찬을 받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은 대가를 받고 일하는 임금 노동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봉사를 한다고 하면서도 물질 대신에 인정과 명예 같은 것으로 대가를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봉사는 세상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의 몸을 씻고 나서 나 자신에게 돈을 주지 않듯 자신의 행복을 위해 내가 가진 기술이나 재능을 그냥 나눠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봉사를 하다 보면 어느새 점차 행복해져가는 나를 보게 됩니다. 30대의 여성분이 물었습니다. 저는 자신감이 없어서 아침마다 나는 잘하고 있다는 기도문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거부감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가 자기를 왜소하게 보기 때문에 자기를 긍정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다 고비를 넘기면 그래 나는 이만하면 잘하고 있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성공이야 하며 자신을 긍정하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어느 20대 여성분이 물었습니다. 저는 예쁘게 하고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불교를 배우다 보니 제가 아름다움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예쁘게 하고 다니면 사람들이 훨씬 친절하고 좋은 점이 많은데 이 집착을 꼭 놔야 할까요? 그대로 살아도 됩니다. 남들 다 자는 시간에 일찍 일어나서 화장하면 좀 피곤하기도 하고 남들 맛있는 거 사 먹을 때 화장품을 사면 돈이 들긴 하겠지만 자신이 좋으면 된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나쳐서 자기가 괴로워지면 그것은 문제가 됩니다. 불행은 욕심 때문에 일어납니다. 만약 욕심이 없다면 남과 비교하며 괴로울 일도 없고 불행할 일도 없습니다. 가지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대로 편안하게 생활하면 스트레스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냥 꾸준히 노력하면 됩니다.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내 노력이 부족한 것이지 괴로울 일은 아닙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며 내가 좋아 열심히 하다 보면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는 여부와 상관없이 마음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음의 불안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신진대사나 몸의 문제가 정신에 영향을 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을 때 어떡하지 죽는 것 아냐 하고 미리부터 걱정을 하면 실제로 병에 걸리지 않았어도 병에 걸린 것처럼 반응이 오면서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이처럼 걱정과 근심은 미래에 대한 생각에서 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미래를 어떻게 생각 안 할 수 있나? 내일도 모레도 1년 후도 생각해야 살 수 있지 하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 생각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래에 집착하면 마치 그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착각이 들면서 불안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한다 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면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신나게 일하세요. 사람들은 모두 높은 자리에 올라 떵떵거리며 살기를 원하죠. 아니면 일은 적게 하고 돈은 많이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런 자리는 적은데 원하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모두 스트레스를 받으며 전전긍긍하며 삽니다. 그럴 땐 차라리 먼저 갈 사람은 먼저 가라. 빨리 가봐야 다리만 아프지. 뭐 난 천천히 간다. 이렇게 생각을 뒤집어 보세요. 그렇게 마음 먹고 일하다 보면 오히려 평가나 임금에 대해 전전긍긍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스트레스도 덜 받게 돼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되겠죠. 이왕 일하는 것 그렇게 신나게 해보세요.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면 마음이 가볍고 편안해지고 몸과 마음 속에서 생기 있는 에너지가 솟아납니다. 반대로 사물을 부정적으로 보는 습관이 있으면 잠시라도 행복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연습을 자꾸 하세요. 아침에는 오늘도 건강히 살아있고 할 일이 있어 감사합니다 라고 긍정적인 기도를 드리시고 친구에게, 부모님께, 동료에게, 남편이나 아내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세요. 나는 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복을 부르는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바라는 일이 잘 안 될 때 나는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하고 푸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복을 논하는 것은 공짜로 얻으려는 마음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면 그냥 돈이 없을 뿐이지 복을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본적인 생활이 안 될 정도로 곤궁한 것이 아니라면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형편에 맞게 생활하고 취하면 됩니다. 이 말은 가난하게 살라거나 일이 뜻대로 잘 안 되는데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늘 나는 가난하다. 되는 일이 없다. 뭔가 부족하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보다 보면 안색이 안 좋아지고 마음도 불편해지고 내 운명도 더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이 없다고 생각될 때는 지금에 감사하는 기도를 해보세요. 지금 가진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베풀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오히려 복이 더 들어오게 됩니다. 봉사는 희생과 다릅니다. 봉사를 하다 보면 내가 한 일에 대해 남의 인정을 받거나 칭찬을 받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은 대가를 받고 일하는 임금 노동의 습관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봉사를 한다고 하면서도 물질 대신에 인정과 명예 같은 것으로 대가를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봉사는 세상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의 몸을 씻고 나서 나 자신에게 돈을 주지 않듯 자신의 행복을 위해 내가 가진 기술이나 재능을 그냥 나눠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봉사를 하다 보면 어느새 점차 행복해져가는 나를 보게 됩니다. 30대의 여성분이 물었습니다. 저는 자신감이 없어서 아침마다 나는 잘하고 있다는 기도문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거부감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가 자기를 왜소하게 보기 때문에 자기를 긍정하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다 고비를 넘기면 그래 나는 이만하면 잘하고 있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성공이야 하며 자신을 긍정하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어느 20대 여성분이 물었습니다. 저는 예쁘게 하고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불교를 배우다 보니 제가 아름다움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예쁘게 하고 다니면 사람들이 훨씬 친절하고 좋은 점이 많은데 이 집착을 꼭 놔야 할까요? 그대로 살아도 됩니다. 남들 다 자는 시간에 일찍 일어나서 화장하면 좀 피곤하기도 하고 남들 맛있는 거 사 먹을 때 화장품을 사면 돈이 들긴 하겠지만 자신이 좋으면 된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나쳐서 자기가 괴로워지면 그것은 문제가 됩니다. 불행은 욕심 때문에 일어납니다. 만약 욕심이 없다면 남과 비교하며 괴로울 일도 없고 불행할 일도 없습니다. 가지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대로 편안하게 생활하면 스트레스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냥 꾸준히 노력하면 됩니다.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내 노력이 부족한 것이지 괴로울 일은 아닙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며 내가 좋아 열심히 하다 보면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는 여부와 상관없이 마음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음의 불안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신진대사나 몸의 문제가 정신에 영향을 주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을 때 어떡하지 죽는 것 아냐 하고 미리부터 걱정을 하면 실제로 병에 걸리지 않았어도 병에 걸린 것처럼 반응이 오면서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이처럼 걱정과 근심은 미래에 대한 생각에서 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미래를 어떻게 생각 안 할 수 있나? 내일도 모레도 1년 후도 생각해야 살 수 있지 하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 생각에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래에 집착하면 마치 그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착각이 들면서 불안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한다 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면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이 가르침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더욱 행복하시길 책걸음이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